이번 국가대표 한국과 스리랑카의 영상 아우바메양 선수의 유니폼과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유니폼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동현입니다. 제가 런던에서 한국으로 입국을 했습니다. 이유는 바로 스리랑카와 한국의 월드컵 조별예선 2차전을 보기 위함인데요. 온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. 얼마 전에 토트넘 한국인 입장 거부 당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요. 그 영상을 보시면 암표를 구매하지 말고 본인의 아이디와 인적사항으로 회원가입을 하시고 티켓을 구매하셔야 정식으로 토트넘의 티켓을 구매하시는 방법이, 그 영상 끝에 더 많은 분들이 저를 구매하시라고 제가 토트넘 멤버십 패키지를 선물로 준비했습니다. 이 안에는 머플러, 배지, 그리고 거치대가 들어있거든요. 어떤 분에게 선물을 드릴까 고심을 많이 하던 중에 총 259분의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그 중에서 제가 인상 깊었던 댓글이 있었거든요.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. 암표는 잘못된 거죠. 거치대 탐난다. 근데 댓글에 메일들을 왜 적으시는 거지? 점점점 이렇게 적어주셨는데, 제가 댓글에 댓글로 구독자님들에게 선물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을 따로 알려드리기 때문에 이메일을 적으실 필요는 없었어요. 그래서 이분은 누구냐? 바로 저희 예전부터 댓글 남겨주시고 참여해주신 천혜원님입니다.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연락을 드렸는데 직접 전해드릴 수 있을지 아니면 택배로 보내야 될지 고심이 되지만 일단 당첨 축하드리고요. 저희 채널에서는 이렇게 구독자분들과 많은 좀 교감을 하고 싶기 때문에 이벤트도 자주 진행을 할 거고, 이번 국가대표 경기 이벤트도 있어요. 그러니까 구독 좀 부탁드리고 저희가 채널에 공지사항 올리시면 꼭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